와, 여러분 집 비번 알려달라 그래서 알려줬는데 이러고 있다. <laughs> 우리 집에 씨씨티비 있는 건 몰랐지? 아, 오케이, 알겠어. 속아줄게. 주작으로. <laughs> 이 말이 돼? 다 짜고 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
똑바로 안 들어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뭐야? 누구세요?
야,
아니,
너 왜 돈 안 갚냐?
돈 빌린 적은 없... 일단 죄송합니다.
야, 같이 꿇어.
아니, 아 왜요?
꿇어.
아, 왜 운동을 엄청 하셨나봐요.
아이, 똑바로 안 들어?
아, 아, 아.
야, 아, 똑바로 안 하냐?
아, 어깨 아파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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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아유,
저 탈모 있어요. 아, 아, 잠깐만요, 형님. 아,
손 들어.
손이요?
아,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야!
아, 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
아유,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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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십 초, 십 초만 쉬었다 맞을게요.
아유,
아!
야, 근데 야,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야, 미쳤냐?
미치진 않았는데 죄송합니다.
장난하나?
아, 왜? 왜 갑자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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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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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가 진짜, 이 새끼가 미쳤나?
너 일로 와봐.
왜요?
일로 와봐. 누가 일어나래? 누가 일어나래? 누가 일어나래? 누가 일어나래?
아니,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? 너무 심한데?
새끼가 미쳤나? 안 내려가?
아니, 죄송한데 혹시 카메라는 어디 있어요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앉아.
카메라는 어디? 뭔지 그것만 알려주세요.
앉아. 뭐 하는 거야?
카메라 찍고 있죠.
아, 그만해요, 그만.
괜찮으세요? 어떡해! 어? 아니, 기절한 거 아니야? 아씨, 잠깐만, 잠깐만. 다 했어? 이제? 치우고 와, 여기. 치우고 가. 어, 어. 나 먼저 나가 있을게. 그거 다 치우고 와.
어? 치? 치?